저는 지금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매일 아침 감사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아침 식사를 준비하며 오늘 만날 사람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 모든 것이 기적 같습니다. 하지만 십 년 전만 해도 저는 얼어붙은 두만강 위를 기어서 건너고 있었습니다. 영하 이십 도의 추위 속에서 뒤에서 들려오는 경비대의 고함 소리를 들으며 살기 위해 필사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엔 단 하나의 생각뿐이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사실 그건 제 첫 번째 탈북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두 번이나 실패했고 두 번 다 북한으로 끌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세 번째 시도. 칠 년이라는 시간. 헤어진 가족. 배신과 절망의 연속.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어떻게 그 고통을 견뎠어요? 어떻게 포기하지 않았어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포기하는 것보다 계속 가는 게 더 쉬웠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북한으로 돌아가는 건 죽음과 같았으니까요. 이 믿기 힘든 칠 년간의 탈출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아직 북한에 남아있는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세 번의 절망을 딛고 자유를 찾았는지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탈출기가 아닙니다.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깨닫게 해준 여정입니다. 제 이야기는 구십 년대 후반 고난의 행군이라 부르던 시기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저는 함경북도의 한 작은 도시에서 평범한 노동자 가정의 딸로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탄광에서 일하셨고 어머니는 집에서 우리 남매를 돌보셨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대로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에 산다고 믿었습니다. 매일 아침 김일성 배지를 가슴에 달고 감사합니다. 위대한 수령님을 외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배급소에는 늘 긴 줄이 있었지만 받을 수 있는 건 거의 없었습니다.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씩 배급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었고 나중엔 아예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장마당에 나가셨습니다. 집에 있던 물건들을 하나씩 팔아서 옥수수를 사오셨습니다. 이불, 옷까지, 심지어 아버지의 시계까지. 그렇게 번 돈으로 산 옥수수로 죽을 끓여 저희 남매를 먹였습니다. 엄마, 배고파. 동생이 그렇게 말할 때마다 어머니의 얼굴이 일그러지는 걸 봤습니다. 저는 동생에게 제 몫을 나눠주면서 나는 안 배고파라고 거짓말했습니다. 사실 저도 너무 배가 고팠습니다. 밤에 잠을 자려고 하면 속이 너무 쓰려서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학교에서는 여전히 위대한 장군님 덕분에 우리는 행복하다고 가르쳤습니다. 선생님은 칠판에 고난의 행군 정신을 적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동무들, 우리가 조금 힘들어도 참아야 합니다. 미제 놈들이 우리를 봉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대하신 장군님께서 이 모든 걸 해결해 주실 겁니다. 그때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아니, 믿으려고 했었습니다. 다른 생각을 하는 건 위험했으니까요. 어느 날 학교 가는 길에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길거리에 누군가 쓰러져 있었는데 사람들이 그냥 지나쳐갔습니다. 아무도 돕지 않았습니다. 저도 무서워서 고개를 돌리고 지나쳤습니다. 그날 밤 그 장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왜 아무도 돕지 않았을까? 우리가 정말 서로를 위하는 사회주의 국가라면 왜 저럴까? 하지만 그런 생각을 입 밖에 낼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 반 친구 하나가 배급이 왜 안 나오냐고 집에서 말했다가 아버지가 비판 대회에 불려갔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는 굶주림 속에서도 의문을 품으면서도 그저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당시엔 몰랐습니다. 이 작은 의문들이 훗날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거라는 걸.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아주 충격적인 방식으로 다가왔습니다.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뀐 건 이천 년 겨울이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석탄도 없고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탄광사고로 다리를 다쳐 일을 나갈 수 없었고 어머니 혼자 장마당에서 장사를 하며 우리 가족을 먹여 살렸습니다. 어느 날 밤 동생이 열이 심하게 났습니다. 온몸이 뜨겁고 계속 기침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동생을 업고 병원에 갔지만 의사는 약이 없다며 돌려보냈습니다. 동무, 우리도 어쩔 수 없소. 약이 없단 말이오. 어머니는 장마당으로 뛰어가 손에 쥐고 있던 마지막 돈으로 중국산 감기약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동생은 사흘 후 제 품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겨우 열한 살이었습니다. 장례도 제대로 치를 수 없었습니다. 관을 만들 나무도 묘지를 쓸 돈도 없었습니다. 동생을 산에 묻으면서 어머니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아버지는 하늘을 보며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인가? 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그리고 한 달 후 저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동네 광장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공개 처형이 있다는 공지였습니다. 참석하지 않으면 비판받기 때문에 모두가 나와야 했습니다. 처형당하는 사람은 세 명이었습니다. 한 명은 중국에서 쌀을 몰래 사온 장사꾼, 한 명은 한국 영화를 봤다는 청년, 그리고 마지막은 탈북하려다 붙잡힌 여자였습니다. 보안원이 확성기로 그들의 제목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이 반역자들은 우리 공화국을 배신하고 인민의 재산을 축냈으며 적국의 문화를 받아들여 사상이 썩었다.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사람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저도 박수를 쳐야 했습니다. 안 치면 의심받으니까요. 하지만 손이 떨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탈북하려던 여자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총을 맞기 직전 그 여자는 소리쳤습니다.
나는 죄가 없다. 나는 그저 살고 싶었을 뿐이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살고 싶다는 게 죄가 되는 나라. 배고파서 장사하는 게 죄가 되는 나라. 이게 과연 정상인가? 집에 돌아와서도 그날의 광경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동생의 죽음, 공개 처형, 그리고 그 여자의 마지막 외침. 밤마다 악몽을 꿨습니다. 동생이 제게 물었습니다. 누나, 나는 왜 죽어야 했어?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안에서 뭔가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에서 위대한 장군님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의문이 들었습니다. 정말 위대하다면 왜 우리는 굶어 죽는가? 왜 우리는 살기 위해 도망치려는 사람들을 총으로 쏴야 하는가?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위험했습니다. 혼잣말로라도 내뱉으면 안 됐습니다. 벽에도 귀가 있다는 말이 있었으니까요. 저는 점점 더 조심스러워졌지만 동시에 더 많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거리에 쓰러진 사람들, 굶어서 비틀거리는 아이들, 눈빛을 잃은 어른들. 그리고 저는 알았습니다. 이곳에서 계속 살면 저도 동생처럼 죽거나 아니면 그저 살아있는 시체처럼 될 거라는 걸. 그렇게 제 마음속에 작은 불씨가 생겼습니다. 아직은 작았지만 곧 활활 타오를 불씨였습니다. 동생이 죽은 지 석 달이 지났을 무렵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 계기는 우연히 들은 이야기였습니다. 장마당에서 어머니를 돕던 중 옆자리 아주머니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중국에 가면 밥을 배불리 먹을 수 있대. 일자리도 있고. 그 말이 제 귀에 꽂혔습니다. 중국. 두만강만 건너면 되는 곳. 그곳에서 돈을 벌어 부모님을 도울 수 있다면. 그날부터 저는 조심스럽게 정보를 모았습니다. 장마당에서 중국 물건을 파는 사람들에게 슬쩍 물어봤습니다. 중국은 정말 잘 산답니까? 쉿. 목소리 낮춰요. 그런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돼요. 하지만 그들의 눈빛이 말해줬습니다. 사실이라고. 탈북을 결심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건 부모님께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동생을 잃은 후 완전히 무너진 어머니를 두고 떠난다는 게 너무 괴로웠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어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어, 중국에 가서 일하고 싶어요. 돈 벌어서 엄마 아빠 모시러 올게요. 어머니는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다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잡히면 죽을 수도 있어. 알아요. 그래도 여기 있으면 굶어 죽어요. 차라리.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서만 돌아와라. 꼭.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제 머리를 쓰다듬으셨습니다. 아버지의 거칠어진 손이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준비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일단 돈이 필요했습니다. 국경 지역까지 가는 기차표와 안내자에게 줄 돈. 어머니는 몇 달 동안 모아둔 돈을 제게 주셨습니다.
이걸로 안내자한테 주고 중국 도착하면 누구를 찾아가야 한다는데. 어머니가 주신 작은 종이 쪽지에는 중국 쪽 마을 이름과 조선족 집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장마당에서 알게 된 사람이 알려준 정보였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국경 경비대에 잡히면 어떡하지? 총에 맞으면? 두만강에 빠지면? 하지만 동시에 희망도 있었습니다. 저곳에 가면 밥을 먹을 수 있다. 일할 수 있다. 가족을 도울 수 있다. 새벽 집을 나서기 전 저는 작은 가방에 짐을 챙겼습니다. 옷 몇 벌, 동생 사진 한 장, 그리고 어머니가 싸주신 주먹밥. 어머니는 대문 앞까지 따라 나오셨습니다. 새벽 어둠 속에서 어머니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주름이 깊게 패인 얼굴, 눈물로 붉어진 눈. 엄마, 돈 많이 벌어서 꼭 돌아올게요. 그래. 조심해라. 강 건널 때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그것이 어머니와 나눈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당시엔 몰랐습니다. 제가 이 집에, 이 땅에 다시 돌아오지 못할 거라는 걸. 기차를 타고 북쪽으로 국경 도시로 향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스쳐가는 풍경들. 황량한 들판, 무너진 집들, 멈춰선 공장들. 나는 꼭 살아남을 거야. 그리고 가족을 꼭 구할 거야. 그때는 순진했습니다. 한 번만 건너가면 될 줄 알았습니다. 설마 제가 세 번이나 이 강을 건너게 될 줄, 그리고 칠 년이라는 시간이 걸릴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국경 도시에 도착했을 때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밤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두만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저의 첫 번째 탈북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밤 열한 시 안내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준비됐어? 오늘 강물이 얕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어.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안내자를 따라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한 시간쯤 걸었을까 멀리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달빛에 반짝이는 검은 물결. 저기 보이지? 저 불빛이 중국이야. 저기 강을 건너면 자유야. 안내자의 말에 저는 강을 응시했습니다. 생각보다 넓었습니다. 물소리가 무섭게 들렸습니다. 경비대 순찰 시간이 있어. 지금부터 정확히 십오 분 동안 비어. 그 안에 건너야 해. 늦으면 죽어. 안내자가 신호를 보냈습니다. 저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강으로 내려갔습니다. 물은 생각보다 차가웠습니다. 삼월이었지만 얼음이 아직 녹지 않은 곳도 있었습니다. 발이 돌에 걸려 넘어질 뻔했지만 참았습니다. 소리 내면 안 됐습니다. 물이 허리까지 차올랐습니다. 너무 추워서 다리에 감각이 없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속으로 되뇌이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거기서 누구야? 경비대였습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뛰어. 빨리. 안내자가 소리쳤습니다. 저는 물속을 헤치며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뒤에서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탕, 탕. 물이 튀었습니다. 총알이 제 옆을 스쳐갔습니다. 너무 무서웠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반대편 강둑이 보였습니다. 마침내 중국 땅에 발을 디뎠습니다. 온몸이 물에 젖어 있었지만 기뻤습니다. 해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안내자가 알려준 마을로 갔습니다. 조선족 아주머니 집이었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중년 여자가 나왔습니다. 누구세요? 어. 강 건너왔습니다. 아주머니는 저를 안으로 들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또 왔구나. 들어와 빨리. 따뜻한 방, 뜨거운 밥. 태어나서 그렇게 맛있는 밥은 처음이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옷도 빌려주고 잘 곳도 마련해줬습니다. 며칠 쉬었다가 일자리 알아볼게. 그런데 조심해야 해. 중국 공안들이 요즘 단속이 심해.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아주머니가 일자리를 구해줬습니다. 근처 식당에서 설거지하는 일이었습니다. 돈은 많지 않았지만 밥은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조금씩 돈을 모았습니다. 이 돈으로 부모님을 모셔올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새벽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쾅, 쾅, 쾅. 세게 거칠게 두드리는 소리. 문 열어. 경찰이다. 중국 공안이었습니다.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문이 부서지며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저는 도망칠 틈도 없이 붙잡혔습니다. 북한 사람이냐? 저는 고개를 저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신분증이 없었고 중국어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경찰서로 끌려갔습니다. 차가운 방에 갇혀서 하루 이틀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북한으로 송환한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송환되면 감옥에 가야 합니다. 아니, 어쩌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버스에 실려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중국 풍경. 불과 두 달 전에 희망을 품고 왔던 중국. 이제 다시 지옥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국경에서 북한 보위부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차가운 눈빛. 저는 수갑이 채워져 북한 땅으로 넘어갔습니다. 이 반역자야. 조국을 배신하고 어딜 갔었어? 구타가 시작됐습니다. 보위부 조사실에서 밤낮 없이 조사를 받았습니다. 중국에서 누굴 만났어? 한국 사람 만났지? 아닙니다. 그냥 일만 했습니다. 거짓말. 다 자백해. 결국 저는 노동단련대로 보내졌습니다. 석 달형. 지옥 같은 세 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다시 나가면 다시 도전할 거야. 그때는 절대 잡히지 않을 거야. 첫 번째 탈북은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강하게 타올랐습니다. 노동단련대에서 풀려난 건 석 달 후였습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어머니는 저를 보고 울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마라. 제발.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다시 가야 한다고. 이번엔 절대 잡히지 않을 거라고. 육 개월 후 저는 두 번째 탈북을 시도했습니다. 이번엔 다른 경로로 다른 안내자와 함께. 강을 건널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다행히 무사히 건넜습니다. 중국에 도착해서 이번엔 더 먼 지역으로 갔습니다. 변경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농촌 마을. 그곳에서 농장 일을 하며 숨어 지냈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 만에 또다시 공안에게 붙잡혔습니다. 누군가 신고한 것이었습니다. 같은 농장에서 일하던 중국인이었습니다. 돈을 받고 저를 팔아넘긴 것입니다. 다시 북한으로 송환됐습니다. 이번엔 형량이 더 길었습니다. 육 개월. 그곳에서 저보다 더 많이 탈북을 시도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나는 벌써 네 번째야. 그래도 포기 안 해. 언젠간 꼭 성공할 거야. 그들의 말이 저에게 용기를 줬습니다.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다들 이렇게 버티고 있구나. 풀려난 후 저는 일 년을 기다렸습니다. 감시가 느슨해질 때까지. 그리고 이천육 년 세 번째 탈북을 시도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패하면 아예 죽을 각오로 갔습니다. 세 번째는 달랐습니다. 이번엔 강을 건넌 후 바로 더 깊은 중국 내륙으로 들어갔습니다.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가능한 한 멀리. 결국 도착한 곳은 중국 남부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작은 공장에 취직했습니다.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는 곳이었습니다. 월급은 적었지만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곳 생활은 지옥이었습니다. 매일 열여섯 시간씩 일했습니다. 공휴일도 없었습니다. 방은 여섯 명이 함께 쓰는 작은 방. 화장실도 제대로 없었습니다. 공장주는 제가 북한 사람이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착취했습니다. 너 신고하면 끝이야. 알지? 시키는 대로 해. 월급을 제대로 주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일주일치만 주고 나머지는 계속 미뤘습니다. 도망치고 싶었지만 갈 곳이 없었습니다. 신분증도 없고 중국어도 서툴렀습니다. 경찰에 붙잡히면 또 북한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공장에서 일하던 중 다른 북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그녀도 저와 비슷한 처지였습니다. 언니, 한국 가는 방법 있대요. 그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한국? 내 브로커 통해서 동남아시아를 거쳐서 가는 거래요. 돈은 많이 들지만 한국 가면 자유래요. 한국. 그동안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 곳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중국에서 돈 벌어 부모님을 모시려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깨달았습니다. 중국에서 평생 숨어 사는 건 삶이 아니라는 걸. 언제 붙잡힐지 모르는 불안 속에 사는 건 진짜 자유가 아니라는 걸. 얼마가 필요한데? 오천 달러요. 저도 돈 모으고 있어요. 오천 달러. 천문학적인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 돈을 모으겠다고. 그날부터 저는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밥값을 아끼려고 하루에 한 끼만 먹었습니다. 옷도 사지 않았습니다. 모든 돈을 모았습니다. 삼 년이 걸렸습니다. 삼 년 동안 저축하고 또 저축했습니다. 이천구 년 드디어 돈을 다 모았습니다. 그 북한 동생과 함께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한국까지 데려다 줄 수 있어. 대신 중간에 포기하면 책임 못 져. 브로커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갈게요. 꼭 가야 해요. 칠 년. 세 번의 탈북. 두 번의 송환. 수없이 많은 배신과 착취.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진짜 자유를 향한 마지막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중국에서 한국까지. 그 험난한 길이 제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천구 년 가을 브로커가 연락을 해왔습니다. 다음 주에 출발해. 준비되면 연락해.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칠 년을 기다린 순간이었습니다. 출발 전날 저는 중국에서 만난 몇 안 되는 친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같은 공장에서 일하던 북한 동생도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언니, 우리 꼭 성공할 거예요. 그렇죠? 그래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남쪽으로 계속 내려갔습니다. 중국 남부 국경까지. 브로커는 여권 같은 걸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이거 가짜야. 하지만 국경은 넘을 수 있어. 절대 말하지 마. 알겠어? 국경 검문소를 통과할 때 다리가 떨렸습니다. 세관 직원이 여권을 보고 저를 쳐다봤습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통과. 기적이었습니다. 중국을 벗어났습니다. 동남아시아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나라였습니다. 브로커는 우리를 어느 작은 숙소에 데려다 줬습니다. 여기서 일주일 기다려. 다음 연결책이 올 거야. 그러나 일주일이 이 주가 되고 한 달이 됐습니다. 브로커는 연락이 안 됐습니다. 돈은 이미 다 지불했는데 사라진 것입니다. 언니, 우리 사기당한 거 아니에요? 절망스러웠습니다. 낯선 나라 말도 안 통하고 돈도 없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다행히 그 숙소 주인이 조선족이었습니다. 우리 사정을 듣고는 다른 브로커를 연결해줬습니다. 돈은 없지만 한국 가면 꼭 갚을게요. 알겠어. 이미 여기까지 왔으니 도와줄게. 대신 한국 가면 꼭 연락해. 새 브로커는 우리를 다른 나라로 데려갔습니다. 비행기가 아닌 낡은 버스와 배를 타고 정글을 지나고 강을 건너고 어느 날은 정글에서 길을 잃어 밤을 지새우기도 했습니다. 모기에 물리고 뱀이 지나가는 소리를 들으며 떨었습니다. 언니, 포기하고 싶어요. 함께 온 동생이 울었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 우리 여기까지 왔잖아. 저도 두려웠지만 그녀를 위로했습니다. 석 달이 더 걸렸습니다. 석 달 동안 버스, 배, 도보로 국경을 넘고 또 넘었습니다.
몇 개 나라를 거쳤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리고 드디어 브로커가 저기를 봐, 저곳이 한국 대사관이야. 먼 곳에 태극기가 보였습니다. 평생 본 적 없는 깃발. 하지만 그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저기 가면 정말 자유인가요? 응. 대사관 들어가는 순간 너희는 한국 사람이야. 대사관까지 남은 거리는 백 미터 정도. 하지만 그 백 미터가 너무 멀게 느껴졌습니다. 현지 경찰이 순찰 돌아. 지금 가면 잡힐 수도 있어. 조금 기다려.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브로커가 신호를 보냈습니다. 지금이야. 뛰어. 저는 동생과 손을 잡고 죽을 힘을 다해 뛰었습니다. 평생 그렇게 빨리 뛴 적이 없었습니다. 대사관 정문이 가까워졌습니다. 경비가 우리를 봤습니다. 도와주세요. 북한에서 왔어요. 한국말로 크게 소리쳤습니다. 경비가 놀란 표정으로 문을 열어줬습니다. 대사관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다리가 풀렸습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다 끝났어. 이젠 괜찮아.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대사관 직원이 물을 갖다 줬습니다. 시원한 물. 한국말. 고생했어요. 이제 안전해요. 곧 한국에 갈 수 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지난 칠 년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습니다. 두만강, 공안, 감옥, 공장, 배신, 착취, 정글. 하지만 이제 끝났습니다. 정말로 끝났습니다. 한 달 후 저는 비행기를 타고 대한민국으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 그 아래 어딘가에 자유가 있었습니다. 칠 년 만에 드디어 자유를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환한 불빛들, 높은 빌딩들, 이곳이 정말 같은 한반도인가 싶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받고 나오니 담당 공무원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환영합니다. 환영한다는 말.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습니다. 북한에서는 항상 감시와 의심뿐이었는데 하나원에 도착한 건 그날 밤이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을 위한 정착 교육시설. 그곳에서 석 달을 보내게 됐습니다. 첫날 밤 제게 주어진 방을 봤습니다. 깨끗한 침대, 따뜻한 이불, 개인 책상. 화장실에는 뜨거운 물이 나왔습니다. 샤워를 하면서 울었습니다. 칠 년 동안 제대로 씻지도 못했습니다. 중국 공장에서는 찬물로만 씻었고 동남아시아를 떠돌 때는 변변하게 씻을 곳조차 없었습니다. 뜨거운 물이 몸을 타고 흐르는 그 순간 아, 이게 자유구나 느꼈습니다. 하나원 생활은 신기한 것 투성이었습니다. 식당에 가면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김치, 밥, 국, 반찬. 처음엔 너무 먹어서 배탈이 났습니다. 몸이 풍족한 음식에 적응하지 못한 것입니다. 수업 시간에는 대한민국에 대해 배웠습니다. 민주주의, 인권, 법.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여러분이 원하는 걸 말할 수 있어요. 아무도 여러분을 감시하지 않아요. 선생님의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말할 자유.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한 것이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심리 상담이었습니다. 상담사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북한에서 가장 힘들었던 기억이 뭐예요? 저는 동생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 품에서 숨진 동생. 그 이야기를 하다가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괜찮아요. 이제는 안전해요. 여기서는 그럴 일 없어요. 따뜻한 위로였습니다. 하나원을 나온 후 저는 서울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모든 게 어려웠습니다. 지하철을 타는 것도, 은행에 가는 것도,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는 것도. 어느 날은 편의점에서 물건값을 계산하다가 혼란스러워서 그 자리에서 울었습니다. 점원이 친절하게 도와줬지만 제 자신이 한없이 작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컴퓨터를 배우고 운전면허도 땄습니다. 이 년 후 저는 작은 카페에 취직했습니다. 처음으로 정상적인 급여를 받았을 때 손이 떨렸습니다. 제 이름으로 된 통장, 제가 번 돈. 지금은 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탈북민들을 돕는 단체에서 일하며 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강연을 할 때마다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지금 행복하세요? 저는 항상 대답합니다. 네, 행복합니다. 매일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원하는 옷을 입을 수 있다는 것. 먹고 싶은 것을 먹을 수 있다는 것. 가고 싶은 곳에 언제든 갈 수 있다는 것. 하고 싶은 말을 감시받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매일 밤 저는 기도합니다. 아직 북한에 남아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부모님, 친척들, 친구들. 그들이 언젠가 자유를 맛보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제가 겪은 고통이 헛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고 자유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누리고 있는 자유를 당연하게 여기지 마세요. 세상 어딘가에는 그 자유를 위해 목숨을 걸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칠 년을 걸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세 번의 탈북, 두 번의 감옥, 수없는 배신과 절망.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자유로운 대한민국에 서 있습니다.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설찬미, 북한을 떠나 자유를 찾은 한 사람의 이야기. 그리고 이것은 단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두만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자유를 향해, 희망을 향해. 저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 이야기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그리고 자유로운 대한민국에 함께 있어주셔서.